사소한 탄생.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물과 만나는데요. 혹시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사물들이 어떻게 탄생했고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궁금했던 적 없으신가요? 사물들의 역사를 알아보는 시간, 사소한 탄생. 사소하지만 알고 싶은 그들의 이야기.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맛있는 음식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간단하지만 든든하게 우리의 한 끼를 책임져주는 샌드위치입니다. 1762년 조지 워싱턴이 대통령이 되기도 전인 그 옛날에 영국에는 도박에 빠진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존 몬터규 샌드위치 백작 4세입니다. 이 백작은 하루 종일 도박을 하느라 밥 먹는 시간조차 아까워했죠. 그래서 신하들이 내온 음식을 한 손으로 먹으면서 다른 한 손으로는 도박을 계속할 수 있도록 빵 사이에 고기를 넣어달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샌드위치의 시초입니다. 물론 빵의 역사가 3만 년 전에 시작된 것을 감안하면 사람들은 이전부터 같은 방법으로 식사를 즐겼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샌드위치라는 이름이 붙여진 후 서반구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가 되어 현재 미국에서는 매일 3억 개의 샌드위치가 팔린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수많은 샌드위치가 매일 팔리는 만큼 우리도 많이 아는 유명한 샌드위치 가게도 있는데요. 그곳은 샌드위치에 음료와 쿠키까지 더해 세트로 팔기도 합니다. 그런데 초코칩 쿠키도 우연히 탄생하게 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1938년 루스 웨이크필드는 평소와 다르지 않게 여관을 운영하며 바쁜 날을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쿠키 반죽을 만들던 중 제빵용 초콜릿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았고 임시방편으로 반죽 위에 가지고 있던 초콜릿을 잘게 부숴 올리는데요. 쿠키를 굽는 과정에서 나는 열에 의해 초콜릿이 녹아 반죽에 스며들 거라는 그녀의 예상과는 반대의 결과가 나왔죠. 반죽 위에 올린 초콜릿 조각은 그 모습 그대로 오븐에서 나온 건데요. 웨이크필드는 그렇게 우연히 초콜릿 칩 쿠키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초콜릿 칩 쿠키는 여관 이름을 따서 톨하우스 쿠키라고 불리게 되었고 오늘날에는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쿠키가 되었죠. 재료가 부족했던 상황에 맞게 한 대처가 큰 성공을 가져다 주었네요.
You got that thing that I've been looking for. Been running around for so long. Now I got you, I won't let you go. You got that thing that I've been looking for. And you got a heart full of gold. And that's really turning me on. You are, you are, you are, you are, you are everything.
다음으로 소개할 음식은 샌드위치와 같이 먹으면 어울리는 음료, 코카콜라입니다. 코카콜라는 단맛과 톡 쏘는 느낌으로 치킨, 피자와 같은 기름진 음식에 어울려 많은 사람이 즐겨 먹곤 합니다. 하지만 어릴 때부터 콜라를 많이 먹으면 이가 상한다는 이야기를 수도 없이 들으며 자랐는데요. 사실 콜라는 우리가 아플 때 그에 맞는 약을 만들어주는 약사에 의해 만들어진 식품입니다. 지금부터 약 150년 전인 1886년 미국의 평범한 한 가정의 뒷마당에서는 분주한 움직임을 만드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가 바로 콜라를 만든 존 펜버턴입니다. 그는 이미 이상적인 신경안정제, 건강회복제라고 광고하는 여러 가지 약을 개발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술을 너무 많이 마시는 사람들을 위한 치료약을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었는데요. 모닥불 위에 큰 노쇠 냄비를 올려놓고 그 안에 담긴 혼합액을 배로 노로 휘휘 저으면서 뭔가를 만들죠. 완성된 것은 피로를 풀어주고 신경을 안정시키며 두통을 완화하는 새로운 약이었습니다.
I'm feeling sexual, so we should be sexual. Just say you feel the way that I feel. I'm feeling sexual, so we should be sexual.
There's a million things you could ask me for, but you could never make me love you more. You could give me everything I never had before, but you.
펜버턴은 신약을 들고 제이콥스의 약국에 가져가게 되는데요. 약국에서 둘은 조수에게 부탁하여 약에 시럽과 물을 섞은 후 얼음으로 차게 식혀서 먹어보게 됩니다. 완성된 액체를 맛본 두 사람은 그 맛에 감탄을 하게 되죠. 그런데 조수가 한 잔을 더 만들면서 실수로 물이 아닌 탄산수를 섞어버립니다. 분명 실수로 일어난 일이었지만 그것은 물에 섞었을 때보다 훨씬 더 맛있었고 그들은 결국 그것을 두통약 대신 음료로 팔기로 하죠. 그들은 약에 코카잎과 콜라 열매가 들어갔던 것을 생각하여 탄산음료의 이름을 코카콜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코카콜라가 세상에 나온 당시에는 하루에 평균 9병밖에 팔리지 않았고 총 수익보다 광고에 쓴 비용이 더 컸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제로콜라, 환타, 스프라이트를 포함해 코카콜라에서 제조한 청량음료 10,450여 개가 매일 몇 초마다 소비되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10분 동안에 정말 수없이 많은 양의 청량음료가 판매되었겠죠?
Could never make me love you more.
오늘의 음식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도박을 쉴 수 없었던 사람이 우연히 만든 샌드위치부터 재료의 부족으로 만들어진 초콜릿칩 쿠키와 조수의 실수가 만들어낸 코카콜라까지 알아봤는데요. 정말 잘 어울리는 세 가지의 음식이 모두 우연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 재밌고 흔하게 먹는 사람들에게 특별함을 더해주는 것 같네요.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는 탄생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
사소한 탄생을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김예송, 기술 이지윤, 진행의 이혜린이었습니다. 10월 26일부터 28일 덕성여자대학교 IT미디어 공학과의 제8회 졸업작품 전시회가 열립니다. 수많은 고민과 노력이 담긴 작품이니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